살면서 사람들이 진짜 한 번쯤은 다 바람을 피우더라. 근데 나 괜찮아. 나 진짜 자신 있거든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 우리 회사 매출 1등 제품 뭔지 알아? 우리비울까야. 이게 진짜 변비에 탁월한 제품이거든. 나는 변비여서 정말 안 먹어본 제품이 없는데 그런 사람들이 먹으면 뭐야? 이러고 먹는 게 우리비울까야. 조혜련 집사님이 구렁이를 봤다 했더니 이경실 씨가 나 평생 변비였는데 그러고 이거를 먹어본 거야. 그리고 나서 평생템을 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. 근데 이게 가격대가 좀 있어. 그러니까 타 회사 제품을 한번 가보자. 그런데 딱 3일만 먹어보잖아. 후회를 하는 거야. 왜냐하면 이런 효과가 안 나타나. 차전자피면 다 똑같을 줄 알았어요. 근데 똑같지가 않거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비울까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해피 블레싱 위크 기간 동안에 무려 최대 41.7% 할인을 해줘. 그러니까 나 평소에 만나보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. 혹은 아, 나도 좀 슬쩍 갈아타기 해볼까 했던 분들은 무조건 이번 기회야.